네, 안녕하세요. 윤우입니다. 오늘도 클래시 로얄 해볼 건데요. 제가 여기서 이걸 까다가 이게 나왔거든요. 이 펜으로 전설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더 세졌거든요. 일단은 이거 팀 지원 이렇게 조금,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건 아까 했네요. 이거 2시간 전 이렇게 이런 거 받아주고 지원 해주고 이런 거 지원, 이렇게 지원해줄 거 없겠죠? 없네요. 이제 이렇게 해놓고 가봅시다. 얘는 이 사람은 그거네. 나를 던져준, 아, 창고블린 방해했어요. 이거 그래도 한 마리가 방해했으니까 뭐. 아, 양쪽을 공격해야죠. 이렇게 해서 뭐 저 정도 받아주죠 뭐. 별거 없는데. 이렇게 해주면 됐어요. 해주면 이게 제가 맞아야 돼요. 오! 이렇게 하면 얘가 꽃, 아, 저걸 저렇게 하네요. 아니네. 안 돼. 이게 원래 저렇게 베이비가 끌리고 인페르노가 저게, 저게 뭐였지? 그 뭐였지? 이렇게 빨대 꽂아야 되거든요, 저게. 근데 저게 살짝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이렇게 해서 깎고, 베이비 해놓고 해놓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깹시다. 아, 저거 다 있는데요, 저거 솔직히? 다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주면 잘 가라 삥삥이들 삥! <laughs> 이거 근데 나오자마자 거의 죽을 판이었어요, 이거. 스 오케이. 아, 저거 있으면 살짝 곤란한데 뭐 괜찮아요. 깨끗이도 못하고 죽어요, 애들이. 그래서 좋아요. 일단 내가 밥을 못 먹어서 피자 한 입 먹고.
잘 해줬네요. 네, 그래. 네. 하지만, 완벽한 타이밍! 얘들아! 알아서 근지. 아, 이걸 공격하는 거다. 응. 싹! 후! 일단은, 인페르노가 되게 잘 하고 있으니까, 마음 잠깐 놓아도 될 것 같은데. 피자가 <laughs> 또 왔네요. 나는, 저것만 깨면 되는데. 이거 지금 살짝, 깼어요. <laughs> 깼네요. 깬지도 모르고. 오늘, 설마? 여기 너무 왔어요, 여러분. 오늘 그냥 최대로 마법상자까지 한번 가볼게요. 노력은 해볼게요, 그래도. 노력은 해봐야죠, 여러분. 노력은 해봐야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저기서 살짝 곤란은 한데, 이렇게 하면, 까비. 지금 넣었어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이건 몰랐겠지? 이건 몰랐겠지? 이게 뭔지 나가야 되는데. 아, 망했다. 이게, 살짝, 하면 안 되는데. 야, 으아. 안 돼, 잠깐만. 으아. 제발 저거까지만. 으아. 아, 다행히, 다행히. 괜찮아. 아, 왜 계속 건물 안 얘가 나오는 거죠? 저 느낌이 왜? 진짜, 아, 저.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자꾸 뚫었어요.
<laughs> 뭐죠? 이상한 걸 본 것 같은데 아니겠죠? 와, <laughs> 잠깐만. <laughs> 예측샷 좋았어요. 베비 갑니다. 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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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오케이. 그치, 괜찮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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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일단은 양쪽 성을 다 깨고 갈게요. 이렇게요. 잭스도 못하고 죽죠? 여기다가 하면, 여기다가 끌리니까 여기다가 한 사이에 완벽해요. 생각한 장면 이거였어요. 생각하면 시청합니다. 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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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비. 오! 잠깐만, 망했어요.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예측샷. 스스스스스. 잘 풀리는 날! 인페르노 드래곤 계속 갑니다. 인페르노 드래곤 가고, 또 가고, 가고, 3, 2, 1, 도이드 마지막! 안 되네. 조금만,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바꾸네. 여기! 봐밤! 라파가 이렇게 파는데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 돈이. 돈이 없어서 지금 못하고 있는데, 이거 여기 레벨을 팔 거야. 이런 거. 그래도 뭐, 아이고. 그래도 레벨업 해야 되니까 8레벨까지 하고, 계속 그래도. 이렇게 하고, 1000까지는, 일단 제가 좀 좋아하는 타코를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무덤도 하고, 그럽니다. 이것도 하고, 이거 이제 업그레이드하면 쓸 게 많대요. 제가 봤는데, 도티 유튜버에서. 네. 이거 또 많이 쓸 것 같고, 저한테도 쓸 것 같고, 또 이렇게 좀 해놓고, 다시 갑시다.
행운을 빌어요. 저도 행운을 빌어요. <laughs> 잠깐만! 곤란한데, 이거 마침대를 해서, 인페르노! 인페르노! 이게 타워, <laughs> 웁니다, 지금. 지금 울어요. 너무 잠깐만. 곤란한데? 왜 울어? <laughs> 잠깐만. 왜 우는데? 내가 더 곤란한데 왜 우는데, 저거? 잠깐만. 위험한데? 왜 우냐고! 아, 진짜, 대체 이유를 알 수가 없네. 아, 살짝 상대편 센데? 아, 왜 울어? <laughs> 아, 골렘 올법이 있다면 살짝 골렘, 아, 또 보네요. 신경 안 쓸게요. 그냥 갈게요. 아, 이거 풀면 안 되겠네. 잠깐. 킹타워를 깨워야 될 것 같은데? 아, 저거 또 나오네. 어쩔 수 없죠. 이럴 땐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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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얘가 저거 공격하고 있으니까 잘 처리됐고요. 일단은 골렘. 인페르노가 그거 좋아져가지고 이게 되게 쓸 데가 많아요. 제발, 제발. 몇 대만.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요. 이거 딱 해주면 분위기 깨죠. 잠깐만. 이건 안 돼. 이건 아닌데. 이렇게 끼워주면 괜찮아요. 이렇게 있으니까. 가지마! 통나무. 아이고, 잘못했다. 이거 제가 질 것 같은데 일단 빨리 공격을 갈게요, 제가. 아, 진짜 끄죽이네. 질 것 같은데. 안 돼! 아이!
안 돼. <laughs> 이거 계속 해볼까요, 이렇게? 안 되네요. 아, 떨어졌어요, 여기까지. 안 돼. 다시 갈게요. 일단 뭐 있는지 체크하려고 이거 보는지 보여줄게요. 제가 있는 것도 보여주면 상대편 있는 것도 보여줘야 되려나? 근데 안 보여주네요. 가볼까요? 설마? 안 하는 건 아니겠죠? 설마? 아, 아니네요. 하네요. 이거 써주면 완벽 퍼펙트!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저 그럴 줄 알았어요, 제가. 그리고 2편으로 <laughs> 제가 이런 아니네. 이게 2편으로가 엄청 세져가지고 엄청 좋아요. 어이구, 200만 많았어요. 안돼. 끝. 그래도 인펜으로가 좀 처리해주고. 상대편 아직 세우는데 8렙밖에, 아니 7렙밖에 안 되네요. 저거 왜 쓰는 건데? 저거를 하겠구나. 아, 저거 봐, 한 대만. 아, 안 되네. 일단은 이거 구해주고, 그거 끼고, 끝. 이렇게. 이렇게. 아, 저거 또 있네. 아, 저럴 줄 알았는데. 이거 보내면 안 좋네요, 저거. 해골, 저거, 후퇴. 아, 괜찮네. 나는 이건 이렇게 해줘야지. 고블린 좀 가서 베리 가고, 일단 저건 뚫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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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뚫렸네요. 이때 하는 거죠, 이거. 떠주면 잘 됐죠? 네.
이거 써주면, 두두두, 뿅! 수! 예측샷, 수! 인펜으로 가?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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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되면, 딱 처리를 해야 되는데, 통나무 굴리면 될 거예요, 아마도? 이게 100 데미지니까? 맞네요. 됐어. <laughs> 아, 조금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다시 가볼게요. 이걸 보낼까요? 아, 약하니까 뭐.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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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 저게 안 됐네요. 소리가. 아, 진짜. 얘들아, 귀찮게 좀 하지 마. 이렇게. 어우, 렉 걸리네요, 잠깐. 반사궁 쓴 줄 알았는데. 아, 잘못 보낸, 따! 그래도 피 많이 깎았고. 쏴라! 뿅, 뿅, 뿅. 이건 저건 한 방이지 않아? 한 방이지? 스. 이렇게 저게 맞아주고, 둘, 수, 수, 죽어, 수. 근데 짤짤이만 있죠, 지금? 저걸 막네요. 가볼까요, 일단? 근데, 오지마, 오지마, 행복이 오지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맞았고요. 뚫겠는데요, 이거? 오케이. 감전사도 뚫렸어요, 이미. 파이어 스틸 썼고, 고블린. 가자, 가자, 가자. 나자게! 또 렉 걸렸네요. 좀 뭐 얘가 터치하니까 놔두고. 어디가? 다시 일로와. <laughs> 뿅, 뿅, 뿅. 어디로 가는 거야?
가볼까요? 인페르노 드래곤이 너무 늦게 가는데요, 이거? 너무 뒤에다가 뒀나? 어우, 간절 먹어요. 소싱아, 띵까, 띵까, 띵까! 오케이. 어디 가든지 나는 행복이. 나는 어디 가든지 행복해. 아싸. 끝내요, 계속. 이렇게 해서. 아. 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이었다가 이걸 끌고. 그쵸? 씩씩씩씩씩. 빨리 인페르노 드래곤 마지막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받을 수 있나요? 저거 깨져요. 정보 볼까요? 오케이. 막판 가겠습니다. 막판. 마법상자까지는 못했네요. 뭐 다음에 마법상자까지 뭐. 일단은 뭐 있는지 확인. 잠깐만. 잠깐만. 으아. 파이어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니네. 아하. 저 얼음만 죽이자요. 얼음만 죽여. 응, 그것만 죽여. 오케이. 저것만 까면 좀 좋고, 오케이. 깠네요. 마이대로. 마이대로 깠죠. 대포로 끌릴까요? 아, 끌리겠다. 아, 끌리고. 근데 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제발, 빨리 끝내. 끝내고, 빨리, 빨리 쳐. 빨리 쳐. 아니, 저걸로 가지 말고.
빵! 진짜 피닉스야. 너는 이제 가야겠구나, 저기. <laughs> 갔지 뭐. 일단은 반대편으로 이거 보내볼게요. 과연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고. 아무것도 안 나오네. 뭐죠? 잠깐만. 저 가운데에다가 한 거 보셨죠? 여기 가운데. 가운데다가지? 그건 좋은 일인가? 저쪽, 저거 나왔네? 잠깐, 뭐 보는 사이에. 아, 끝날 것 같고. <laughs> 이건 예상 못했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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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가라! 2편으로 꽂혔어요. 빨대 꽂았죠? 오케이, 잘 가. 오, 대포까지 끝났어요. 대포까지 끝났어요. 다 여기까지 끝났. 얘, 둘 다 통. 얘 뭐죠? 제가? 아. 마지막으로 가자. 통나무. <laughs> 3, 2, 1. 디딩딩. 디딩딩. 아, 이거 받을 수 있었네요. 제발 운이 저를 따라주기를 바라면서 가보겠습니다. 아처, 파이어 스피릿, 대포, 타타오, 제발 전설 나왔으면 좋겠다. 다트 고블린, 대속공, 아, 고블린통 이렇게 나왔네요. 고블린통 진화, 오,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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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팔레 고블린 레벨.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으로 이런 거 받으면서 끝내겠습니다. 그럼, 안녕!